나와 밥 한 끼해요. 내게 이십일 분 삼십 초만 내어줘요.
당신에게 밥은 어떤 의미입니까? 빈속에 우겨 넣듯 간신히 채우는 끼니, 마음마저 녹이는 온기, 파르르 끓어오른 날 토닥이듯 건넨 꽃 한 송이. 밥은 먹고 다니느냐는 잔소리마저 그리운 날, 숟가락 얹어도 되는 밥집 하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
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여행 다음으로 음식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도시 살 때도 저희 집에 사람들이 밥을 먹으러 많이 왔거든요. 항상 밥이 있는 집.
나만 알고 싶은 곳, 남이 알면 퍽이나 속상할 것 같은 곳.
호박꽃 당신, 뭐 접시꽃 당신이 아닌 내 꽃 당신이네요.
진심을 담아서 차려준 밥상을 마주했을 때 울컥하는 그 느낌?
오늘은 오직 당신만을 위한 성찬이 차려진다는 산골 밥집을 찾아 떠납니다. 경남 산청으로 갑니다. 칠 년 전 지리산 자락에 민박집을 차렸다는 부부, 지금은 별채를 짓는 중이랍니다. 조용히 숨어들었다는 부부가 시끌벅적 별채까지 짓게 된 사연.
여기 주인은 누구세요? 주인이요?
아, 여기는 저희 집이 아니고, 물론 저희 집이지만은 저희 집이 아니고 우리하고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는, 저 앞으로 어, 등기는 되겠지만, 예, 그 안에 모여 있는 여러 요소들이, 예, 우리 것만, 내 것이 아닙니다. 예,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.
이렇게 구경하는 거 재미있으세요?
네.
뭐가 재밌으세요?
사람 손이 조금씩 조금씩 가면서 이게 완성이 돼가거든요. 우리가 그림 그릴 때도 선 하나를 더 끄면 어! 언니 왔다!
그 뜻 같이 하는 우리가 찾아온 날, 일이 애틋할 수가 없습니다.
잘 지냈어?
응.
안녕하세요.
아, 예. <laughs>
누구세요?
제가 뭘 공짜로 얻었어요.
뭐라 그랬더라? 한 <laughs> 공짜로 얻은 동생.
언니를. <laughs> 공짜로 얻은 언니.
아, 손님 아니세요?
손님 맞아요?
손님 맞아요? <laughs>
아, 손님 맞아요?
네.
제가 실은 프랑스 살아요. 네. 근데 한국에 들어올 때마다 이제 좀 있을 만한 곳을 마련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전에 지나가면서 이렇게 했어요. 그랬는데 이제 집 짓는 얘기가 나와서 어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발을 슬쩍 얹은 거죠. <laughs> 그래서 세컨 하우스 관리 힘든 거 아시죠? <laughs> 게다가 밥도 줘요. <laughs>
정현 씨는 이 별채 짓는데 손을 보탰답니다.
이번 가을에는 양쪽 방에서 감이 익으면
아, 맞다.
응.
창을 통해서 감을 만질 수도 있겠습니다.
감나무가 보이게 했어요.
감성 좋, 감성 좋다.
일부러 감나무 안 잘랐어. 그래서.
마리네답다.
그녀는 이 집 내로라 하는 단골. 이 창으로 붉게 감이 익어가는 풍경을 보게 될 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중이죠.
먹었을 때는 그 순간의 기쁨밖에 없잖아요.
먹는 순간은
근데 이게 그냥 이대로 놔두면 한 삼 개월 동안 빨간 꽃처럼 피어 있거든요. 그게 너무 예뻐요. 특히 해가 질 때 보면 눈물 나게 예뻐요.
얘가
붉은 감을 입 대신 눈으로 먹는 것에 격하게 공감하는 객과 주인, 이들을 이어준 건 밥까지 준다는 이 산골 민박집이었습니다. 대체 어떤 매력이 있는 걸까요? 차분히 살펴봐야겠습니다.
네, 여기 황토방인데요. 네. 지금 저희 집에서 제일 인기 있는 방.
외풍 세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황토방 맞죠?
밑에 바닥은 따뜻한데 약간 코는 시원한 느낌 그 있잖아요. 그리고 그걸 도시분들이 싫어할 것 같은데 의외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예.
대나무가 바람이랑 사각사각 몸 부비는 걸 볼 수 있는 명당. 그러나 이 집 진짜 명당은 따로 있답니다. 사계가 오감으로 느껴지는 곳.
줄줄줄 물소리도 좋고 새소리 들리시죠? 네. 그냥 좋아요. 그야말로 멍 때리고 있으면 더할 나위가 없어요.
잠시 생각에 끈 놓아두고 꽃멍 하다 보면 코끝으로는 꽃향기가 스멀스멀, 귓가에는 그리웠던 이의 수다가 제잘제잘.
아무튼 내년 되면 좀 하다.
정말 너무 안
정연 씨는 이 집에 저도 모르게 스며들었습니다.
얼굴 보고 알기 시작한 건 삼 년.
삼 년.
그 다음에 이제 서로, 서로의 존재를 알고는 거는 사 년 좀 넘게.
에스엔에스에서 한 사 년 정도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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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.
특히나 언니는 좀 더 많이 저랑 공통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헤어질 때 다 우세요?
헤어질 때 우는 게 아니고 격하게 서로가 안죠. <laughs> 만나도 격하게 안아주고. 네, 예, 예.
삶을 살아가는 방식이나 소통하는 방식, 귀하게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너무나 일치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의 그 반가움. 그러니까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, 그러니까 굳이 설명이 필요 없어요.
결이 같은 사람을 만나는 행운. 정연 씨에게는 마리 씨가 그 행운이었죠.
봤잖아. 저쪽에도 있고.
저 바질이랑 언니 저것만 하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
물론 그녀가 이 집에 스며드는 데에는 이 텃밭도 열일을 했습니다. 맨 처음엔 이 자리가 아니었지만요.
저기 남편 창문에 보고 있는데 <laughs> 뭐 저기가 텃밭이었어요.
그 저기서 이쪽으로 포장 행사를 하신 거예요?
네네, 포장이사를 한 거예요. 이걸 드럼통을 다 자르고 밑에 구멍 내고 흙 넣고 다 했어요.
제가 드럼통을 잘랐습니다.
채소 전문 포장이사 하세요?
어, 이, 뭐 도시 살 때 이사만 뭐 수십 번을 했으니까, 예, 저렇게 간단하게 옮기는 건 아주 쉽습니다.
그래서 바질이랑 언니 여기 샐러드 할 거.
오크라 있다고?
응, 응.
아, 팬을 안 된다니까 안 먹어.
서로 막 성질도 내는군요.
아, 가족이니까. <laughs>
먹고 싶은 걸 제 손으로, 누가 보면 정연 씨 집인 줄 알겠습니다.
이 집의 매력이 그런 건 것 같아요. 손님으로 왔는데 그냥 내 집 같은 거.
왜, 왜 그럴까요?
그거는 사람 때문이지 않을까요?
어, 주인이 제대로 주인 노릇을 못하니까 손님들이 주인을 하겠다 이거죠. 된장국 끓이면 되겠다.
저녁 메뉴는 방앗잎 된장국 당첨입니다.
된장국 끓일 거예요.
된장. 참 맛있어.
이 집 진짜 매력 알기 위해 꼭 들러야 하는 곳. 이 집 부엌은 낮은 곳에 피어 무릎 굽혀야 볼 수 있다는 꽃마리 꽃을 닮았습니다. 눈높이 맞춘 한상 차림. 정연 씨 처음 온 그날도 그랬죠.
수술을 받고 다시 검사 받으러 왔을 때 처음 왔었지.
응, 그때 왔었어요.
응, 응.
그 언니 많이 뭔가 뭐, 많이 못 드시는 상태.
그 밥상이 어, 어땠어요?
따뜻했죠. 따뜻한 밥상. 진심이 담긴 밥상.
시작은 찾아오는 지인들을 위해 차린 상. 그 정성이 소문났고 산골은 문전성시. 한 번도 같은 적 없다는 나 한 사람을 위한 밥상이 사람들 마음을 흔들어 놨습니다.
봄철 뭐 이제 나물 뭐 캤다, 뭐 죽순을 했다, 그러면 와, 죽순 미역국 너무 맛있겠다 뭐 하면은 그거를 갖고 있어 준 거예요. 저를 위해서 남겨뒀어요, 요만큼씩. 그래서 그걸 맛보여줬어요. 근데 어떻게 감동을 안 해요? <laughs>
엄마 말고 나만을 위해 상 차려준 사람, 그 고마운 한 끼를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?
내가 뭐 이렇게 돕는다던가 뭐를 누구한테 준다는 생각이 아니라 어쩌면은 너무나 당연하게 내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고마, 다행이다, 즐겁다, 기쁘다, 뭐 그런 마음. 음.
이 부엌이 오래도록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기를, 그래서 마리 여사의 손맛을 내내 볼 수 있기를. 사람들이 한사코 별채 짓는데 손을 보태겠다 나선 건 그 때문이었답니다.
가지는 구득하게 말려서 저희들 주로 볶음 요리나 할 때 쓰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텃밭에 나오면 그때그때 말려뒀다가 샐러드에도 쓰고요. 가지 볶을 때 같이 넣기도 하고. 너무 재밌지 않아? 예. 전 이런 게 되게 재밌어요. 새로운 거 해보는 거.
매일 같은 요리를 할 자신이 없어서 식당을 차릴 수 없다는 마리 여사. 그녀의 단골 마트는 텃밭만은 아닙니다.
집사람이 오늘 저녁 식사를 위해서 자연 속에 있는 재료를 구하기 위해서 산속마트에 장 보러 가고 있습니다.
산속 마트의 오랜 주인은 자연.
저쪽에 있네.
어?
응, 여기.
꽃들 따와야 돼. 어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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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네.
어디에, 어디에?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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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주인이 대가 없이 품 내어 주었으니 직접 따는 수고쯤은 감내해야지요.
꽃아 미안해. 저녁에 밥상에 올라올 원추리 꽃입니다.
없는 것 빼곤 다 있다는 도시 마트에서는 눈 씻고 봐도 못 찾는 원추리 꽃이 여기는 지천입니다.
이 꽃 하면 되겠습니까? 이만큼 하면은. 네, 저녁에 잘 꾸며주시오.
예.
이제 꽃마리 여사의 시간, 산골 밥집 부엌이 가장 분주해지는 순간입니다.
그녀의 손을 거치면 못생겼다는 오명 안고 태어난 호박꽃도 세상 가장 고운 꽃. 들꽃들도 튀김가루 분 바르고 기름솥에서 환골탈태하고요. 정연 씨가 텃밭에서 따온 방아잎은 된장 속에서 춤추는 춤꾼으로 환생합니다. 꽃마리 여사의 손 거치면 식탁에서 꽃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. 햇빛에 말라 비틀어진 가지도 방울토마토랑 눈이 맞았으니 말이죠. 이리 고운 한 상에 숟가락 얹는 행운은 하루 딱 세 팀, 깊은 뜻이 있답니다.
제가 지치지 않고 재밌게 길게 하고 싶거든요. 근데 많이 하게 되면 지치고 재미없을 것 같아요.
누군가에게는 그림의 떡일 수밖에 없는 한 상.
수고하셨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정연 씨만을 위한 성찬이 차려졌습니다.
음.
그 언니 가는 그냥 되죠.
음.
응.
식감이 되게 좋다.
응.
겉에가 호박꽃이 아삭아삭아삭하고.
응.
세상에서 맛본 적 없는 맛.
음, 이 안에 뭐예요, 이거? 음?
돼지고기 다.
음.
마리 여사 식탁은 사람들에게 밥으로 묻는 다정한 안부입니다.
아, 행복해. 아, 그래. 아직 세상은 살만한 거야. 그래. 너 참 열심히 살았어. 라고 위로가 되는 밥상. 그러니까 치유의 밥상이라고 하면 조금 너무 그런 것 같고요. 어, 위로의 밥상. 그러니까 진심이 담겨서, 어, <laughs>
그래요. 당신은 이 한상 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. 밥상이 맛보게 해준 것은 창밖에서 바라만 보았던 따뜻한 집의 온기. 마리 여사도 제일 좋아하는 상이 있답니다.
이 계곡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한상. 아내 취향 맞춰 사랑으로 내린 드립커피 한 상입니다.
정말 신선놀음이 따로 없다. 달은 시원하고
위에 몸은 따뜻하고 커피 마시니까 몸이 따뜻해지잖아요.
뭐
근데 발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.
바람 솔 내려가고.
냉탕과 열탕을 오가는 인생길에서 어렵게 만난 인연. 덕분에 꿈이 생겼답니다.
제가 나이가 아주 많이 들어서는 이렇게 돈을 받지 않고 그냥 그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러려면 제가 건강해야 되는데 사람을 한꺼번에 많이 받아서 <laughs> 건강을 해치면 못하니까.
정말 어렵게 하나 찾았는데 좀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. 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
오늘은 누군가 차려주는 밥 한 끼가 간절해지는 날. 밥은 먹고들 다니시지요?